가자! 유튜브
부산장수님 별풍선 100개 달달해.
정지훈, 황민경 써라면 누구 쓰냐고? 무조건 황민경이지. 강변을 걸으면 왜 신발이 안 젖겠느냐 하는 중국 속담이 있습니다. 그러니 베팅하다 보면 어떻게 다 맞출 수 있냐 그 말입니다. 화이팅해요. 뭔 개소리야 씨발. 맨날 맞춰야지. 넘어가시고요. <laughs> 뭔 개소리야. 맨날 맞춰야지. 뭔 소리야. 맨날 맞춰야지. 우리 베터가 씨발 뭘.
갬블러님 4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가자. 유튜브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그리고 아프리카티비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경력 20년차 실전 스포츠 분석 방송 시작해 볼까요? 오늘 느바를 한번 돌아보게 되면 완전히 이 방장에 예상했던가 하고 다르게 흘러갔다. 그자? 야, 홈에서 올랜도라든지 홈에서 브루클린 잘할 줄 알았는데 이것들이 뭐 경기 초반부터 터져버리니까 이거 뭐 응원할 수 없는 이런 상황. 레이커스는 생각도 안 했다. 우리는 시카고 프렌으로 갔어. 레이커스는 분석하면서 이야기했잖아. 애들 퍼졌다고. 그자? 그래서 그건 안 갔고, 그 다음에 뭐 좀 아쉬운 게 의외로 이제 필라가 마인까지 들어와 버렸어. 그 다음에 뭐 메인부가 필라승, 그 다음에 세크승, 그 다음에 뭐 댈러스 오바였는데 이 댈러스 이 돈치치 이 인간이 이거 고맙다 씨. 자유투 놓쳐가지고. 그자? 원래 자유투 안 놓쳤으면 이거 파작으로 오바 났어야 되는 게임인데 막판에 애가 힘이 빠져가지고 무슨 자유투를 몇 개나 놓치냐. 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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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다. 오히려 세크 무너지는 거 오히려 고맙더라 씨. 그자? 자, 그러면 오늘 느바를 이제 완패를 했잖아. 그자? 그래서 우리가 이번 주 연승 타다가 연패 없어 막 이런 상황이잖아. 그자? 그래서 오늘 오후 경기는 그냥 기본 배팅에서 조금 올리는 배팅 딱 요 정도만 마무리를 하고 그 다음에 내일 느바 있지. 중요하다 이거. 그래서 어차피 디트는 가야 하거든. <laughs> 진짜 디트 가야 되거든. 디트는 갈 거고, 나머지의 이 짝지 분명히 가야 되는 상황들, 아니면 금액을 올릴지 아니면 세 포를 갈 건지 배당을 네 포를 갈 건지 그 고민 중이고, 그 다음에 내일 오후 경기 있지. 이거 지금 소스 들어왔거든. 그래서 방장이 내일 오후 경기는 2시에 바로 할 수도 있다. 지금 내일 금요일이잖아. 배당이 2시에 뜨잖아, 여러분들아. 그래서 내일 오후 경기는 이거 먼저 때리는 게 유리하단 말이야. 그 빨리 하는 데는 이유가 있을 거잖아. 그래서 내일 오후 경기는 내일 또 생각을 해보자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step by step으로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좀 오전 느바 좀 더럽긴 더러웠다. 그자? 그래서 화이팅 한번 해보입시다. 우리 나이키 씨도 어서 오시고 바로 가자.
아, 중요하지. 그 뭐야, 디트가 <laughs> 연패 기록 세우는 거하고 디트가 이길 가능성이 없다. 생각을 해봐라. 디트가 지난 경기에서도 이기려고 커닝햄이 한 40점 박아버렸잖아. 그리고 얘네들도 뭐야, 탱킹을 하는 거하고 탱킹을 안 하는 그게 지금 중요하지가 않고 팀이 이제 밸런스가 무너지다 보니까 못했던 부분들인데 얘네들도 자기가 역사에 남고 싶지는 않아. 무조건 이기려고 할 거야. 근데 일정을 봐왔을 때 내일마저 못 이긴다? 그럼 어떻게 된다? 디트는 느바의 역사를 바꾸는 상황이 나왔다는 거야. 그러잖아. 그러니까 요럴 때 아니면 우리가 디트를 갈 수 없는 구조라. 오케이, 말이. 각자 판단이지. 왜? 나는 아무리 디트가 뭐 연패 기록을 세운다 하더라도 디트는 절대 못 간다. 그럼 안 가면 되는 거고. 그럼 또 뭐야? 남들 다 갈 때 먹을 때 또 안 가는 놈들이, 안 가는 사람들이 있어. 자기 주관대로 하면 돼. 오케이? 됐지? 그건 내일 이야기하자. 그러니까 그 회의는 내일 해라고. 누구들이 회의해라고. 이씨. 아, 이것들 또 웃기니까 지금 오늘 국내 경기만 생각해라고. 이것들아. 내일 그런 내일 생각하자고. 제발 좀 바빠 죽겠구만. 누구들이 쪽지 주고받, 누구들이 대화해라고. 디트 갈지 말지. 야, 디트 갈 거야? 에? 홍스타인가 이거 디트 무조건 가라는데. 에? 나는 디트 가기 싫은데 어떡하지? 누구 둘이 회의해라고. 누구 둘이 여기 회의하는 장소가 이씨. 누구 둘이서 회의해라고. 갈지 말지에 대해서는 방장 갈 테니까. 자, 첫 번째 경기 옥저하고 한전데스. 자, 옥저하고 한전데스. 자, 양쪽이 지금 연패야. 둘 중 하나는 이기겠지. 그자? 근데 이 옥저 같은 경우에 분명히 컵대회 때부터 감독이 일본 감독으로 바뀌면서 팀의 스타일이 바뀌면서 분명히 상승세 탔던 구간들이 잠깐 있었어. 근데 얘네들이 계속 방장이 지적했던 부분들이 뭐가 있었냐면, 첫 번째 문제, 첫 번째 가장 심각한 문제가 뭐냐면 결국 서브야. 서브가 뭔데? 그러니까 옥저라는 팀이 감독이 바뀌면서 서브에 대한 범실이 줄이는 건 좋다 이 말이야. 근데 전부 다 아리랑 서브를 넣다 보니까 상대 입장에서는 그냥 리시브만 되면 공격이 너무 쉬워진다는 거야. 그쵸? 왜? 옥저라는 팀이 서브 에이스가 없는 팀이야. 레오 외에. 그리고 나머지 애들이 전부 약하게 때리다 보니까. 그 다음에 또 뭐 끔찍한 끔찍한 리시브.
그러니까 지난 경기도 셧아웃 당했던 이유가 한 가지가 뭐냐면 핵심은 그거야. 차지환이가 복귀를 한 거는 사실이지만 뭐 그냥 리시브가 뭐 돼야 게임을 하지. 리시브가 돼야 게임을 할 거 아니야. 그리고 뭐 지금 이 한전 같은 경우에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고 뭐가 상대 매치업들이 어디였다? 항공, 그 다음에 우카, 어째 보면 전부 다 상위 클래스에 있는 팀들을 만나가지고 분명히 잡을 수 있었던 게임을 놓쳤던 부분들, 그게 좀 아쉬웠던 거야.
하늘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그쵸? 그러면 오늘 이 경기에서 옥저가 지금 최근에 보게 되면 말도 안 되는 리시브, 그 다음에 뭐 살아날 기미가 없는 공격력, 그 다음에 또 뭐 서브에 대한 문제는 계속 있는 이런 상황, 그 다음에 최근 세 경기를 잘라보더라도 단 한 세트도 못하고 있는 이런 팀 자체가 갑자기 오늘 홈이라고 해서 반등이 나온다?
23M님 별풍선 100개 달콤해.
야, 그렇게 해석하기가 너무 어렵다는 거야. 그쵸? 그래서 지금까지 이 경기가 한전의 이 배당이 안 떨어졌단 말이야. 근데 방장입에서 이멘트가 놓으면 한전 배당 조금 떨어질 것 같아. 에헤이! 에헤이! 오랜만에 가자, 여러분들아. 내가 볼 때 이 경기 1.7이라는 배당 정말 꿀배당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뭐 방장 입에서 그 멘트가 오랜만에 나와야 될 것 같아. 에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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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헤이, 변수 없다. 오케이 말해. 변수 없다. 내가 볼 때 이 배당도 변수 없다. 오케이 말해. 한전으로 가자, 여러분들아. 바로 지금 배당 떨어질 것 같아. 조금 떨어질 것 같아. 1.6대로 떨어질 것 같아. 오케이 말해. 한전승. 그 다음에 뭐, 요거 여러분들아, 마헨까지 2.37 좀 오버고, 언더 있지 186.5, 요거 언더로 가자. 언더도 좋아. 언더도 186.5. 그 다음에 자, 정관장하고 GS데스. 자, 관장이하고 GS. 자, 이 경기는 여러분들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게, 이 관장이가 그래 게임을 요새 잘했단 말이야. 지난번 현건전도 진짜 잘했었어. 그죠? 그럼 최근에 잘했던 이유가 뭐냐면 메가 지아, 특히나 최근에 보게 되면 지아가 잘하잖아. 그죠? 그러면 이 삼각편대가 동반으로 잘 돌아갔을 때 이 정관장은 큰 문제가 없는 팀이야. 반대로 GS는 뭔데? 잠깐 주춤했던 구간들이 있었어. 그 주춤했던 구간들이 뭐 때문에 그렇다? 이 토상현의 세터 장난질, 그 다음에 그 강소휘 좀 흔들리고, 그 다음에 또 뭐 나머지 한 자리에서 계속 고민되는 요소들. 근데 이 나머지 한 자리에서 이제 유서연이가 딱 이제 초이스 되다 보니까 이 유서연이가 또 뭐야, 얼굴도 이쁘고 뭐 기본적으로 밥값은 해주잖아. 그러다 보니까 지금 GS는 완정에서 지금 무려 2연승을 타고 지금 관장이를 만나는 상황입니다. 또한 뭐가 양쪽 맞대결에서 올 시즌 셧아웃을 이렇게 당하다 보니까 GS 정배가 맞지. 잠깐만, 이거 뭐야? 저 누구야?
아, 동동댕이. 오케이, 오케이. 그 패키지 참가하고 좀 중간중간에 들어오고 해라 이것더라. 자, 그래서 요 경기는 여러분들아 냉정하게 이야기를 했을 때 GS가 좀 유리한 건 사실이야. 근데 기본적으로 이 관장이 자체가 최근에 경기력이 나쁜 게 아니기 때문에 요거 GS 일반승보다는 오히려 관장이 쪽으로 보는 게 맞지 않나. 그러다 보면 관장이 쪽으로 보는 이유는 아까도 이야기했듯이 지금 관장이의 경기력 자체가 전혀 나쁘지 않은 상황, 그리고 뭐 앞선에 이 이전 2패 당했던 이 부분들이 오히려 반등이 나올 수 있는 그런 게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요거 종합적으로 고려해보면 딱 이렇게 가는 게 맞지. 정관장 승, 그 다음에 정관장 승이 아니고 정관장 1.5 프렌, 그 다음에 오버 가는 게 맞지. 됐죠? 그래서 오늘 내가 볼 때 배구 이거 언더도 낮고 이것도 오버도 낮고 둘 다 좋아. 배구 다 괜찮다 이거 오늘. 배구 관련해서 질문하세요 여러분들아. 배구 관련해서 질문을 하세요. 배구 관련 질문. 여배 프렌 오버 뭐 둘 다 좋아 보인다. 둘 다 좋아 보인다. 자, 별다른 질문 어느 것 같고 국농으로 한번 가보입시다. 자, 선호. 딴 게 없제. 뭐가 에이스가 빠지다 보니까 이 팀은 그냥 끔찍한 팀이 돼버렸지. 그죠? 그만큼 이 소노라는 팀은 올 시즌 이정현의 비중이 얼마나 큰지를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다. 평균 득점이 지금 몇 점대 때리고 있냐? 60점대, 그리고 70점대. 그리고 소노가 시즌 초반에는 어떤 플랜이었다? 예라이 모르겠다, 이거 3점 갈기자, 이런 팀이었는데 용병이 바뀌면서 결국 예라이 모르겠다 3점, 그게 아니야. 그죠? 반대로 쓱은 뭐야?
자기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어제 아래 KT 때려잡았잖아. 그 이유는 이 쓱이라는 팀이 일정적인 부분의 문제, 그 다음에 또 뭐 완정이라는 부분, 요것만 안 걸리면 결국 경기력이 좋아. 그죠? 그러면 오늘은 또 원정이긴 하나 지금 이 소노가 워낙 지금 경기를 이길 수 있는 구조가 아닌 팀이잖아. 그래서 이거 1.19라는 이 배당 솔직히 만약에 짝지가 막 그거 엄청 좋아 보인다 막 이렇게 했을 때 요거 쓱 일반승 잡고 나머지 경기 하나 잡아가지고 강승부도 때릴 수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단 말이야. 근데 조금 우리가 몸을 좀 사리자. 그래서 이거 1.19는 그냥 날려버리고 첫 스타트를 이거 5마인이잖아. 그자? 그래서 요거는 딱 뭐만 가자.
쓱 마엔승과 그 다음에 또 쓱 오마엔승과 쓱 오마엔승과 그 다음에 쓱 마엔승과 그 다음에 언오버 봤을 때 159.5제. 와, 현대농구에 있어가지고 국농에서 159.5. 요것도 좀 작긴 작거든. 근데 이거 언오버는 좀 패스하자. 패스합시다. 그 다음에 자, 가스하고 DB. 가스하고 DB. 일단 가스는 최근에 경기를 보게 되면 한 지난주부터 내가 이야기를 했잖아. 가스는 최근에 경기를 이길 수 있는 부분에 있어가지고 어떤 부분이 좋다? 수비적인 부분들, 그리고 공격적인 부분 나쁘지 않다 보니까 최근에 가스가 이겼을 때 공수 밸런스가 좋아. 그죠? 그리고 무지성으로 가스가 달리는 팀, 그런 느낌이 이제 없는 팀이 돼버렸어. 근데 오늘 경기 전에 갑자기 누가 결장을 한다? 차바위가 빠집니다. 바위가 빠지는 거는 어떤 부분에서 무조건 손해다? 수비적인 부분에 있어가지고. 그자? 잠깐만, 우리 연보성 씨 스타 안 하고 갑자기 또 분석까지, 뭐야, 베팅도 하시네. 야, 이 보성아, 스타야, 관장이 역배가면 먹냐? 딱 말해라. 긴 말 안 한다. 딱 니한테 얘기할게. 딱 말한다. 니 지금 블랙 들어가기 0.1초다. 배당 지금 실시간 1.01로 떨어지고 있다. 좀 닥쳐라. 딱 말할게. 좀 닥쳐라. 자, 그래서 이 가스하고 DB 같은 경우에 우리가 봤을 때 가스는 지금 밸런스가 좋다. 그 다음에 DB는 뭐 끔찍하잖아 지금 이것들. DB가 뭐가 끔찍하냐면 지금 봐봐봐라. DB가 하면서 지금 연패 탔잖아. 근데 하면서 연패 탔던 이유는 다른 게 문제가 아니야. 뭐 로슨 체력적인 빠짐이 보인다. 그 다음에 뭐 김종규, 그 다음에 강상재 둘 다 어찌 된다?
황금포도다님 별풍선 100개 봄.
둘 다 잔잔바리 부상을 달고 있다 보니까 경기력이 떨어지는 게 눈에 보인다. 그 다음에 많이 뛰지는 않지만 10분 정도 뛰는 두 난사가 나오자마자 난사를 무조건 갈기다 보니까 그 구간이 또 문제다. 그쵸? 그러니까 이 문제점들이 발생하고 있는 거야.
황금 사용하다님 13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만큼 이 KBL 같은 경우는 잘하는 인간들이 계속 잘할 수가 없어. 그러면 오늘 이 경기는 뭔데? 이 DB 자체가 워낙 이제 가스를 만나가지고 경기를 잘하다 보니까 잘하다 보니까 요런 배당이 나왔거든. 근데 이런 1.2라는 배당은 솔직하게 말해서 여러분들아, 이거는 여러분들이 이거 눈에 보이잖아. DB 일반승 갈 바에 쓱 일반승을 가는 게 맞지. 무조건 배당 차이도 없는데 맞잖아. 그자? 근데 DB가 유리한 거는 사실이야. 그러면 오늘 요거 종합적으로 고려해 봤을 때 우리가 항상 DB가 이렇게 170점이 넘었을 때의 그 언오버 나왔을 때 이제는 반반이거든. 언더가 많이 나왔던 경우도 있었지만 이제는 또 다시 또 오버가 나오면서 올라간 상황이거든. 그러면 자, 바위가 빠졌다. 그 다음에 DB는 가스를 만났을 때 상성이 분명히 좋았던 거는 사실이다. 그 다음에 최근에 야투에 부진했던 부분들이 분명히 또 오늘 올라갈 수 있는 부분들이 보여진다. 왜? 바위가 있고 없고의 차이는 수비적인 부분에 무조건 문제가 발생할 수밖에 없단 말이야. 그래서 딱 이 경기는 뭐만 가자? 오버만 갑시다. 오버만. 됐죠? 가스 경기 오버. 됐나? 그 다음에 오늘 연어 하나하고 신한 들어가기 전에 중간 광고 한번 들어갈게요. <clears throat> 자, 우리 유튜브 보시는 분들 요새 나쁘지가 않습니다. 분위기가. 그자. 오늘 오전 느바 완패한 거는 사실이야. 근데 어차피 또 내일 오늘 오후 경기 또 내일 느바 내일 오후 경기 지금 뭐 재료들이 풍성합니다. 그래서 함께 움직이시는 분들은 요렇게 VIP 가입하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또 뭐 요렇게 실버 왈 3,000원으로다가 추가 조합이 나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방장이 봤을 때 추가 조합이 나갈 것 같아. 오늘 방송 끝나자마자 우리 아프리카 이 구독자 게시판을 통해 가지고 국내 경기 플러스 믹스 조합 느바 한 조합이 나갈 것 같아. 미리 한 경기 때려야 되는 경기가 있거든. 디트 아니다. 아니다. 디트 아니다. 아시겠죠? 에? 자, 오늘의 라스트 게임 연홍 하나고 신한. 자, 요거 여러분들아, 지금 하나라는 팀이 와이구야 1.18을 받았거든요. 1.18요. 호호 호호. 그 다음에 뭐 이소영은 상관없다. 신한 같은 경우에는 뭐야, 결국 이 신한은 감독이 문제잖아. 그자? 야, 그러면 잘 봐라 여러분들아. 이 하나하고 신한, 그래 하나가 올 시즌 신한 만나가지고 이 차바이 글자 아까 방송 스타트부터 이야기했다. 좀 조용히 좀 해봐라 이것더라. 시작부터 이야기했다. 왜 자꾸 자꾸 딴 데 갔다가 처늦게 들어와가지고 했던 말 또 하게 하냐. 이씨, 다 했잖아. 이야기 다 했잖아. 아, 이것들은 진짜 어디 갔다 와가지고 이제 쳐 들어와가지고 씨. 어? 자, 그래서 여러분들아 봐봐봐. 이 하나가 분명히 올 시즌 달라졌잖아. 그자? 근데 최근에 하나라는 팀이 작년하고 올해하고 가장 달라진 점이 뭐다? 꾸준한 득점력이었어. 꾸준한 득점력. 그자?
근데 이 최근에는 뭐야, 한화가 득점력이 우리은행 국민 만나가지고 물론 잘하는 팀을 만났다 하는 건 사실이지만 페이스가 떨어졌잖아. 근데 이 페이스가 떨어진 이유는 딱 한 가지지. 뭐 이 김정은이가 퍼져버렸지. 그죠? 김정은이가 퍼져버렸어. 반대로 이 신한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이다현 얘가 지금 3점 쇼가 놓으면서 나쁘지는 않고, 그 다음에 소니아의 원맨팀 플러스 나머지 애들이 잘하는 날이 있고 못하는 날이 있고 이 차이가 심하다.
527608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그러면 요거 여러분들아, 이것도 지금 하나에 1.18이잖아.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요 배당이 메리트가 전혀 없어. 그러면 우리는 뭘로 가야 된다? 프렌이냐 마엔이냐 언더냐 오버냐 요쪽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데, 지금 기본적으로 오늘 이 경기가 한화 입장에서 신한이라는 팀을 만났을 때 앞전에 국민이라는 팀, 앞선에 우리라는 팀, 요쪽에 꽉 막혔던 부분들이 해소될 수 있는 부분들이라고 보여지는 게임이라고 보고 있다는 거지. 그래서 이 133.5 요거 기준점 양쪽 생각했을 때 기준점이 많이 낮아. 그러면 우리는 뭘로 가자? 이 경기는 확실히 어제 우리가 신한 썸 경기 썸 프렌과 오버 갔듯이 요거는 오버가 또 좋아 보이고, 그 다음에 핸디캡 생각했을 때 7.5잖아.
RPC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7.5. 이야, 상당히 애매하다 요거. 왜 애매하냐면 마엔 찍기도 애매해. 그렇다고 풀을 찍기도 애매해. 그자? 아, 그러면 이거 5마엔 같은 경우는 1.45거든. 요게 맞아. 딱 요게 맞아. 그래서 요거는 딱 뭘로 가자? 하나. 5마엔 가게 되면 나쁘지가 않아. 그 다음에 뭐 오버로 가자고. 됐나요? 그래서 오늘 기본적으로 꼴랑 다섯 경기 많잖아. 근데 분명히 방장 입에서 변수 없다는 이 한전이라는 경기가 나왔잖아. 근데 이 나머지 경기들이 조금 그렇단 말이야.
527608님 별풍선 100개
그자?
맞아요.
그리고 뭐가 내일 있잖아. 내일 오후 경기, 내일 느바 다 좋기 때문에 좀 타이밍상 한 타임 좀 우리가 몸을 좀 사리자. 그래서 딱 별 7.5개 하는 느낌으로 가고. 근데 뭐랄까, 뭐 니는 몸을 사려라, 나는 뭐 달린다, 뭐 이렇게 할 사람들은 아까도 얘기했듯이 뭐 한전승과 쓱승 가면 되지. 냉정하게 이야기했을 때. 아, 변수야 있지. 모든 스포츠에서 변수가 없는 게 어딨냐. 됐죠?
이번 주 일요일까지 보내줄게. 어흥아. 엉씨야. 됐죠? 자, 6시다, 6시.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고, 방장이, 오늘 중계방송은 결장이다. 결장이다, 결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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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리 이야기했다, 결장, 결장. 결장이다, 결장. 결장이다. 결장이다, 결장. 자, 여기까지 하고, 저는 내일 아침에 정상적으로 오겠습니다. 오케이, 말해! 어?